우와! 어? 우와. 여기 재료가 다 있네? 여기 삼각김밥이랑 소세지랑 치즈랑 나초 과자, 거기에다가 불닭소스랑 마요네즈까지. <gasps> 대박이다! 언니 말대로 진짜 여기서는 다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재료들이야.
맞아. 이 재료들만 봐도 우리가 만들 브리또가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 가지? 얼른 만들어 보자. 자, 먼저 아까 타코를 만들고 남은 또르띠아를 깔아주면 돼.
또르띠아.
자, 이번에는 안 잘라도 돼.
큰 거.
어차피 우리가 밥을 이렇게 쌀 거기 때문에 큰 또르띠아를 놓고 그 다음에 맛있는 삼각김밥을 올려줄 거야. 짜잔, 삼각김밥. 편의점에서 이렇게 사오면 돼.
우리는 이렇게 준비를 했어.
그래서 하나를 반으로 갈라서 싸기 좋게 할 거야. 자,
그리고 이 김은 안 사용할 거래. 그래가지고 잘 떼주자.
해볼까?
반만.
그래서 이 밥을 또르띠아에 올려서 잘 펴주자. 쑥쑥. 나 손으로 이렇게 부셔, 부셔, 부셔. 자, 넓게 펴줍시다. 좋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짜자잔. <laughs> 삼각김밥을 잘 펴줬어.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소세지를 넣어야겠죠?
여기 보니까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소세지가 있어. 자, 그러면 이거를 쭉. 야, 맛있겠다.
이 막대기는 조심해서 내가 빼줄게, 이렇게.
조심조심. 오케이. 그래서 이건 내가 올릴게.
자, 나도 한번 소세지를 넣어볼게. 짜자잔. 소세지를 넣었어. 자, 이번에는 깊은 맛을 더해줄 치즈도 넣어볼 거야. 치즈. 여기 치즈가 이렇게 있는데, 짜잔, 우리는 이렇게 반으로 잘랐어.
이렇게 해서 두 개씩 올려줘야지.
자, 짜잔, 이렇게 올렸어. 자, 치즈는 한번 녹여줄게. 그래서 우리는 2분 30초 동안 전자레인지에 녹여서 돌릴 거야.
2분 30초 올리고.
중중중중중 전자레인지에.
놓겠습니다.
아, 언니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야, 좀 기다려봐. 인생은 말이야, 기다림이야. 네가 그러니까 참을성이 없지. 아, 나 때는 말이야. 어? 다 됐네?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 우와, 맛있겠다. 치즈가 잘 녹았네. 좋아, 좋아. 짜잔. 이게 또 맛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바로 먹으면 아직 아쉽지. 그래서 내가 이 나초칩을 준비했어.
엥? 밥 위에 나초 과자.
오, 남미 사람들은 볶음밥에다가 칩스를 같이 이렇게 부셔서 섞어 먹어. 나도 처음에는 아, 뭐야, 이상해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 입 먹어본 순간 과자의 바삭함과 짭조름함이.
아, 알았어, 언니. 자, 먼저 만들고. 응.
알겠어. 내가 딴소리를. <laughs> 자, 그러면 이 과자를 조그맣게 부셔서 밥 위에 얹어볼게. 자, 부셔, 부셔, 부셔. 또, 또, 또. 적당히 넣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우리 야채도 조금 넣어볼게. 양파.
양파 조금 더. 여기.
나도. 됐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맛있는 소스를 한번 넣어볼게.
소스. 나는 요 불닭 소스를 넣을 거야.
오, 좋아. 나는 일단 마요네즈부터 넣어.
불닭 소스를.
오, 나도 한번 마요네즈 소스를, 아니 불닭 소스를 다 넣어볼게.
나는 마요네즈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좋아, 좋아. 이제 모든 재료는 보여줘. 짜짜짠, 다 넣었어. 우와, 진짜 맛있겠지? 이제 이거를 잘 싸서 먹으면 돼. 자, 그럼 나랑 같이 한번 싸볼까? 자, 하나.
그래, 좋아. 하나,
좋아. 그 다음에 둘. 있자.
둘,
그 다음에 셋.
셋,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넷.
넷.
좋아. 이렇게 잘
완전 빵빵한데?
싸주면 짜짜짠. 이렇게 나처럼 브리또 완성이요. 우후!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언니, 나 한 입 빨리 먹어야 돼?
그래.
우와, 너무 맛있어. 언니 진짜 짱이야.
역시 내 실력. 이렇게 재미있고 간단한 남미 음식 만들기 어때? 정말 재미있지?
응! 음식을 만들면서 남미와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들어.
타코와 브리또 만들기
성공! 얘들아, 너희들도 먹어봐.